네, 안녕하세요. 박가네공방입니다. 아, 오늘은 화심 십 호기 리사이클 원리를 이용한 화목난로 펠렛 겸용입니다. 아, 중대형 버전 의정부 단독주택 설치 현장입니다. 아, 연통은 기존에 가지고 계신 거 그대로 재사용을 해서 아, 난로 탈착 후 아, 난로 교체만 해, 해드렸습니다. 현재는 펠렛 아, 최대 화력으로 지금 점화 후 자연배기 상태이고요. 아, 화실 안에 참나무 몇 동아리 넣고 어, 나무에 점화 중입니다. 아, 화력을 최대로 해서 내열 페인트 지금 시즈닝 중에 있습니다. 연통은 실내에서 일 미터 올라가고요. 아, 외부로 한 이 미터 나온 다음에 아, 사십오 도 두 개를 써서 바깥으로 한 이 미터 나가고 외부에서 사 미터 올렸습니다. 조금 배기에 장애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생각 외로 자연 배기 잘 되고 있네요. 아, 최대 화력에서는 약간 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아, 모자란 듯 싶습니다.
잘 타네요.
네, 현재는 나무에 점화가 됐습니다. 아, 불꽃은 이렇게 파랗게 아, 다 고온연소 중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 나무에 점화 될 때는 이거 다, 다, 닫아도 되겠네.
네네. 요거 닫으시면은 요거를 차단을 시키면 여기 있는 것만 타고 꺼지는 거예요.
예. 요거 하루 요거만 나오면 나오면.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바깥에 외부 연통 배출연기 상태 한번 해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현장은 이 층 주택입니다. 이 층에 시공을 했고요. 아, 외부 연통 현재 배출연기 상태 지금 초기 점화 중이라 아, 연기가 조금 많이 나오고 있네요. 아, 그럼 완전히 점화가 된 이후에 배출 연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열이 좀 있네. 아이고, 그때는 깨워야 맹.
네, 현재는 점화가 완전히 돼서 아, 외부 연통 배출형인 상태입니다. 거의 육안으로 거의 뭐 확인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는 점화 후 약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흘렀고요. 완전히 아, 화력이 상승을 해서 완전히 점화가 된 상태입니다. 아, 펠렛의 상태가 조금 저등급 상태라 약간 불 모양이 아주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아, 황색을 띠고 있고요. 이상 화심 십 호기 중형 버전 합목겸용 펠렛난로, 아, 이 난로는 리사이클 원리를 응용한 난로입니다. 아, 이상 의정부 시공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가네공방입니다.